수렴 경계입니다. 이 판의 경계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곳이 수렴 경계예요. 수렴 경계는 판과 판이 충돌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맨틀대를 보면 하강지역이 되게 돼요. 그럼 판하고 판이 충돌하는 곳이니까 힘으로 얘기하면 횡압력이 작용하는 곳이에요. 근데 횡압력은 옆에 이렇게 누르는 힘이죠. 누르면 지층이 휘어져요. 이 지층이 휘어진 상태를 습곡이라 그래요. 그리고 또 지층이 끊어질 수도 있죠. 근데 이렇게 횡압력에 생긴 단층을 역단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렴 경계에서는 습곡이나 역단층이 발달하게 돼요. 근데 수렴 경계 중에 대륙판과 대륙판이 충돌한 곳을 충돌대, 그럼 해양판, 해양판이나 또는 해양판, 대륙판이 충돌한 곳을 섭입대라 그러게 돼요. 또 수렴 경계 중 충돌대에서는 습곡산맥이 발달하고 수렴 경계 중 섭입대에서는 습곡산맥이나 호상열도가 발달합니다. 그럼 습곡산맥은 수렴 경계 중 충돌대에도 있고 섭입대도 있죠. 그럼 이 충돌대 습곡산맥 중 가장 대표적인 곳이 히말라산맥, 알프산맥이고, 그럼 수렴 경계 중 섭입대 분포한 습곡산맥 중 대표적인 곳이 바로 안데산맥에 해당되게 돼요. 요거는 다 중요한 거니까 꼭 기억을 해두기 바랍니다. 근데 이제 수렴 경계 중 충돌대는 이렇게 대륙판과 대륙판이 충돌한 곳이 돼요. 가장 대표적인 곳이 히말라 산맥이에요. 그럼 히말라 산맥은 실제 판의 경계 중에 여기 있죠. 요 인도판하고 유라시아판이 충돌한 곳이에요. 그럼 유라시아판, 대륙판, 요 인도판도 대륙판이잖아요. 수렴 경계 중에 이렇게 해양판, 대륙판이 충돌한 곳은 섭입대라 그러게 돼요. 근데 해양판은 대륙판보다 밀도가 커요. 그래서 해양판과 대륙판이 충돌하게 되면 밀도가 큰 해양판이 대륙판 밑으로 이렇게 침강, 가라앉게 돼요. 이 가라앉는 현상을 섭입이라 그러게 돼요. 근데 이렇게 판 하나가 다른 판 밑으로 가라앉을 때 보면 이 바다에 움푹 파인 구덩이가 생겨요. 이 바닷속에 있는 깊은 구덩이를 해구라 그러게 돼요. 그래서 해구는 수렴 경계 중에서도 섭입대에서만 나타나는 특징이 되는 거죠. 근데 이런 수렴 경계 중 해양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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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양판이 충돌한 곳은 같은 해양판이죠. 그럼 이 중에는 해양판 중에 밀도가 큰 해양판이 다른 해양판 밑으로 가라앉게 돼요. 역시 섭입대가 되는 거죠. 그 밑에도 해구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해구는 수렴 경계 중에서도 섭입대 지역에서만 나타나는 특징이다. 이거 아주 중요한 거니까 꼭 기억을 해두기 바랍니다. 발산 경계입니다. 판의 경계 중 발산 경계는 맨틀대로 상승 지역이죠. 여기는 화산도 활발하고 지진도 활발한 지역이에요. 근데 화산 활동이 활발하다는 거는 바로 마그마가 분출되는 거죠. 근데 발산 경계 화산들은 주로 현무암질 용암이 분출하고 있어요.
현무암질 용암은 비교적 조용하게 분출한 용암이에요. 그러니까 발산경계 화산들은 비교적 조용하게 분출하는 화산들이라는 거죠. 그다음 지진은 대부분이 천발지진. 그리고 발산경계는 판과 판이 서로 멀어지는 경계죠. 그러니까 힘으로 보면 장력이 작용한 곳이기 때문에 발산경계 단층은 대부분 정단층이에요. 그러니까 상반이 하강한 정단층이 발달하게 되죠. 그래서 해양판에 있는 발산경계를 해령, 그리고 대륙판에 있는 발산경계를 동아프리카 열곡대라 그러게 돼요. 그 발산경계는 해양판과 해양판 경계, 대륙판과 대륙판 경계만 분포해요. 해양판과 대륙판 경계에는 발산경계가 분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해양판에 분포하는 발산경계인 해령인데, 해령에서 현재 생성된 지각은 해령 양쪽으로 이렇게 멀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해령 부분은 이렇게 열곡이 나타나게 돼요. 그럼 이렇게 양쪽에 붙어있던 판이 양쪽 멀어지니까 끊어내는 거죠. 그래서 끊어진 계곡이다 해서 열곡이라 그러게 돼요. 이 열곡은 발산경계에 나타나는 가장 대표적인 특징이에요. 실제로 그래서 해양지각은 해령에서 생성된 이후에 해령 양쪽 멀어지기 때문에 해령에서 멀어질수록 해양지각 나이는 많아져요. 그럼 나이가 많아지면 퇴적층 두께는 두꺼워집니다. 그리고 수심도 깊어지게 돼요. 근데 지각 연료량은 낮아지게 돼요. 현재 지각 중에서 연료량이 가장 높은 곳이 해령이죠. 그러니까 해령에서 멀어질수록 지각 연료량은 낮아지게 되는 거죠. 그럼 이 발산경계 중에서도 해양판은 발산경계인 해령은 현재 지구의 태평양, 대서양, 인도양에 전부 다 분포하고 있어요. 여기가 이제 태평양 해령이 있는 곳이고, 일정한 이제 인도양의 해령이 이렇게 분포하게 돼요. 그다음 대서양에도 해령이 이렇게 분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서양 해령은 그 대서양 중앙에 있기 때문에 중앙 해령이라고 그래요. 근데 태평양 해령은 동쪽으로 치우쳐 있기 때문에 동태평양 해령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대륙판에는 발산경계인 동아프리카 열곡대 지역이죠. 그래서 홍해는 발산경계에 있는 바다, 이 홍해는 점점 넓어지고 있다까지 기억을 해두기 바랍니다. 보존 경계입니다. 판의 경계는 세 가지가 있죠. 발산경계, 수렴경계, 보존경계. 그중 발산경계는 판과 판이 서로 멀어지는 경계죠. 수렴경계는 판과 판이 서로 가까워지는 경계, 그러니까 판과 판이 충돌하는 경계예요. 그럼 이 보존경계는 판과 판이 서로 멀어지지도 않고 가까워지지도 않는 곳이에요. 근데 보존경계는 판의 경계 중 화산활동이 없어요.
근데 지진은 활발해요. 이 지진은 주로 천발 지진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실제 판의 경계 중에 화산활동이 있는 판의 경계는 발산 경계와 수렴 경계 중 섭입대가 되게 돼요. 그럼 이 보존 경계나 수렴 경계 중 충돌대는 지진은 활발하지만 화산활동은 거의 없습니다. 근데 이제 보존 경계는 지진은 대부분 천발 지진이 발생을 해요. 근데 수렴 경계 중 충돌대는 지진이 천발 지진, 심발 지진 모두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근데 보존 경계 중에서 해양판과 해양판 사이에 있는 보존 경계를 변환 단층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 변환 단층은 보존 경계에서 나타난 대표적인 지형이에요. 근데 이 보존 경계는 대륙판과 대륙판 사이에도 분포하겠죠. 그럼 대륙판과 대륙판 경계에 있는 보존 경계, 그러니까 바로 대륙판과 대륙판 경계에 있는 변환 단층 중 대표적인 것이 어디냐면 산 안드레아스 단층대가 되게 돼요. 그래서 보존 경계는 해양판과 해양판, 대륙판과 대륙판 경계만 분포합니다. 그러니까 해양판, 대륙판 경계는 보존 경계가 없어요. 그래서 해양판과 대륙판 경계는 판의 경계 중에서도 주로 수렴 경계가 분포하게 돼요. 그럼 발산 경계도 해양판과 해양판 또는 대륙판과 대륙판 경계만, 보존 경계도 해양판과 해양판, 대륙판과 대륙판 경계만 분포하게 돼요. 근데 수렴 경계는 해양판, 해양판 경계, 대륙판, 대륙판 경계, 해양판, 대륙판 경계 모두 분포하는 거죠. 여기가 바로 해양판과 해양판 사이에 있는 보존 경계, 바로 변환 단층이 되게 돼요. 그럼 변환 단층은 항상 발산 경계인 해령 있잖아요. 태평양이나 대서양인 해령, 이 해령과 해령 사이만 분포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산안드레 단층은 요건 대륙판과 대륙판 사이에 있는 보존 경계죠. 이 산안드레 단층대 위치는 바로 요 아메리카 대륙 요 부분에 주로 분포하게 됩니다. 그래서 변환 단층과 산안드레 단층대 위치, 요것도 꼭 기억을 해두기 바랍니다.